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호흡할 수 있게 하셔서 생명을 연장시켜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2025년 새해에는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향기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를 열어갈 유치부, 아동부, 청소년부, 청년부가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여전도회 남성교회 각 목장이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육신이 연약하여서 집에서 병원에서 영상 예배 드리는 환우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로 충만케 부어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온 성도들, 이번 구정설 연휴 기간 동안에도 항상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주시고 안전 운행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핸들을 온전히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2025년 한 해도 모든 삶과 신앙을 맡깁니다. 더 좋은 길, 선한 길, 의의 길, 축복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실 담임 목사님께 조금 더 피곤치 않고 지치지 않도록 날마다 순간마다 성령의 권능의 오른팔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의 사명과 노회장님의 사명을 감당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예배드릴 때마다 새로운 은혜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고 믿음의 성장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마음이 겸손한 빈 그릇이 되어 말씀을 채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최고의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위해 아침 일찍부터 준비하신 가브리엘 찬양대원들과 지휘자님, 반주자님의 헌신을 기억하시고 기뻐받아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향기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